안녕하세요, 삐까번쩍입니다. 여기가 해산물 전문 뷔페 식당이거든요. 로컬이고요. 제 앞에 비보시티에서 한 100m 정도만 롯데마트 쪽으로 오시다 보면 이런 식당이 있는데요. 제법 크네요, 생각보다는. 그리고 저녁에만 이렇게 영업을 하거든요. 여기 들어간 입구 쪽에 보면 먼저 인원수대로 계산을 하시고요. 평일날은 15만 5천 동이면 넉넉 잡고 한 8,000원 정도 되겠네요. 요즘은 철이 굴철이라서 싱싱한 굴이 많이 나오고 여기 또 새우가 항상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굴이랑 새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굴새우 구이를 실컷 드셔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여러 가지 조리된 음식들도 많고 그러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굴하고 새우 위주로 많이 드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이렇게 조리된 거는 크게 입맛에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위생에도 좀 안 좋은 것 같고, 그러니 안전하게 그냥 구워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요게 개구리인데 이것도 구워서 먹으면 맛있는가 봐요. 베트남 사람들 엄청 잘 먹어요. 이렇게 후식으로 먹을 과일들도 굉장히 많네요. 여기 이렇게 접시가 있으니까 접시에 담아서 이렇게 먹는가 봐요. 그러니까 굴만 먹어도 본전 뽑는다니까요. 요즘 굴철이라서 여기 뜸비시장 가는 길 있잖아요. 거기 이제 포장마차처럼 해가지고 야갈면 파는 데가 있거든요. 엄청 싸. 그럼 저녁 되면은 그 목욕탕 어제 쪼그려 앉아가지고 사람들 엄청 먹어. 야, 불도 좋네. 여기 맥주는 파는데 소주는 안 팔거든요. 소주 드실 분들은 사가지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베트남은. 이렇게 베트남 식당에 올 때는 이렇게 초고추장 가져오면 돼요. 김치를 가져오든 고추장이나 김치 들고 이렇게 삶아져서 진열된 거는 맛이 없고 이렇게 가져와서 바로 구워 먹는 게 맛있네요.
구워 먹으려니까 자꾸 조개에서 물이 떨어져 가지고 이게 쑥쑥 불이 자꾸 죽어요. 그래서 일단 고기를 먼저 구워 가지고 기름을 좀 뿌려 놓고 그래서 먹어야겠네요. 이게 처음에는 조개를 바로 놓으니까 물이 생기니까 불이 꺼져 버리고, 이게 고기를 먼저 구워 가지고 불을 살린 뒤에 그래야 나머지 조개들을 구워가 먹어야겠네요.